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투자 파트너 윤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대한광통신입니다. 기술적 차트 분석부터 최신 재료와 향후 방향성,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과 수익 전략까지 꼼꼼하게 정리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투자 이번에도 제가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대한광통신입니다. 자, 오늘 대한광통신이 지금 육 점 구 퍼센트의 상승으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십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가주는 모습을 또 보여줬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대한광통신 무슨 날이죠? 권리락입니다. 여러분들 유상증자를 또 이제 진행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물어보시고 좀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주가 좀 많이 빠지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유상증자가 무조건적으로 나쁜 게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유상증자 하는 이유가 좀 중요하죠. 여러분들 그냥 단순하게 아, 우리 회사가 돈이 없어서 지금 빚을 갚기 위해서 지금 유상증자를 하는 거예요. 현금 확보가 필요해가지고 이거 무조건 안 좋은 겁니다. 하지만 요게 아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공시랑 더불어서 여러분들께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권리락에 대해서 어제 공시에 나왔었죠. 자, 오늘 이제 한번 보셔야 되는 거는 증권신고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유상증자 자금 사용의 우선순위를 좀 봐, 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채무상환금을 갚는 거 무조건 있습니다. 현금 확보가 되다 보니까 채무, 채무 또 이제 상환을 해야 되겠죠. 먼저 합니다. 백억을 상환을 해요. 그리고 더 큰 금액으로 여러분들 이백오십구억 원이 넘는 이백육십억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을 운영자금으로 씁니다. 바로 어디? 미국 시장에서 안정적인 사업을 위해서 광섬유 생산을 위한 운영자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시설자금, 미국 시장에서 안정적인 사업을 위해서 또 똑같은 내용으로 고객 수의 변화에 따른 광케이블 전력사업 어마어마한 규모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운영자금이 있습니다. 레이저 모듈 양산화에 따른 초기 운영자금이 또 이만큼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케이블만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 방산 안에서 청광, 청광의 핵심 부품인 지금 광섬유 레이저 모듈을 국산화를 주도를 하고 있죠. 지금 대한민국 방산 기업들이 지금 엄청나게 오늘 주가가 올랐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 대한광통신은 미리 준비를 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엄청나게 주목을 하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케이블 같은 경우도 주목을 해야 되는 모멘텀이 있습니다. 바로 북미에서, 북미 시장에서 지금 엄청난 전력난으로 인해서 지금 노후화된 케이블을 또 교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신규 데이터 센터들이 또 엄청나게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또 이제 원전도 또 엄청나게 많이 짓고 있는 와중에 여러분들 여기에 다 뭐가 들어가죠? 케이블이 들어간다. 여러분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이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방산 안에서도 또 엄청나게 갑니다. 여러분들 또 보시면은 오늘 한화시스템도 주가가 올라줬고 한화에어로스 또한 올랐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셔야 되고, 자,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한화시스템과의 이제 주력 부품을 이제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지금 방산뿐만 아니라 우주로 가는 케이블 그리고 모듈을 지금 생산하고 있다라고 좀 받아들이시면 좋겠죠. 자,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이유가 명확하게 올라가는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대한광통신은 매출도 꾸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가 방어도 너무나도 좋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가장 중요한 거 내일서부터의 이제 움직임이 또 중요하겠죠. 유상증자를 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여러분들 대응 잘 해나가시면서 이십육 년도 꾸준하게 엄청나게 급등한 종목입니다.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는 열 배 오를 종목입니다. 열 배 이상 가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꼭 절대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안에서 가장 중요한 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매매 전략 자료 요거 보내드리고 있죠. 이 안에 가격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까먹지 말고 꼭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가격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특히나 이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공급계약과 더불어서 지금 많은 기업들과 지금 논의 중에 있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좀 특별하게 들은 내용들이 있는데 이 정보들 여러분들 미리 알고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요거 잘 정리해가지고 딱 준비해놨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꼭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모든 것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신 다음에 여러분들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구칠삼육 구삼칠공 제 개인 번호죠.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대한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 자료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대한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족분들이 단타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매일 오전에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언제 보내드리냐? 매일 오전 여덟 시 반에서 사십 분 사이에 보내드립니다. 왜 이 시간에 보내드리느냐? 미리 확인하시고 시초가에 놓치지 말고 잡으시라고 제가 여러분들 수익 진행하시라고 문자 이 시간에 보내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우리 가족분들께 백 퍼센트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신 다음에 문자 받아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구칠삼육 구삼칠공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제가 매일 아침에 문자 보내드리니까 아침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일 오전에 시초가에 잡아보실 수 있게 요 시간대 문자 보내드리니까 문자 받아보신 다음에 늘어나는 여러분들의 수익 매일같이 좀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포트폴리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께 진짜 너무 강력하게 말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 안에 뭐가 있었죠? 바로 조선, 방산, 원전, 에이아이, 로봇 요거 담겨 있었죠. 그러면서 제가 이 섹터들 안에 어떤 종목들 제가 보유하고 있는지 종목들까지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강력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유가 뭐냐, 여러분들 이게 무조건적으로 포트폴리오 안에 있어야지 여러분들 이 안에서 순환매가 이루어지면서 계속 수익이 나는 겁니다. 수익의 다각화를 만들어 놔야 수익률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여러분들 무려 향후 오 년 동안입니다. 꾸준하게 오 년 동안 수익이 날 좋은 섹터와 종목들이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무겁기만 한 종목은 심심합니다. 너무 가벼우면 위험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하면서 우상향하는 좋은 종목들 많으니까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매매 전략 자료 다 준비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여기 안에도 가격 딱 적어놨고요. 그에 따른 정보들까지 여러분들께 다 취합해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요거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신 다음에 읽어보셔가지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은 꼭 고르셔서 포트폴리오 안에 필수로 담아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번호 있죠? 공일공 구칠삼육 구삼칠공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숫자 일이라고 이렇게 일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요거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좀 많이 진행했습니다. 특히나 오늘 수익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문의 주셨던 게 매일같이 주도하는 섹터와 종목이 다른데 이거 어떻게 찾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저도 알려주세요 하면서 많이들 문의들을 주셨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딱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먼저 꽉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키움 차트 기준으로 공일오공을 누르면 조건 검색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 설정하는 설정창입니다. 이걸 설정해주면 공일오육 조건 검색 실시간이라는 걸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게 설정법이 가장 중요하겠죠. 저도 저만의 설정법으로 십일 년 동안 사용하면서 매일같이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딱 이렇게 정해놓고 수익을 딱 진행하는데, 자, 왼쪽에 보시면 공일오육 조건 검색 실시간이라는 거 제가 띄워놓고 윤대표 실시간 포착이라는 제 설정법 이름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걸로 저희 오늘도 수익을 좀 많이 진행했죠, 라이브 방송에서. 자, 이거 문의들 많이 주셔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 설정법 다 설정해서 우리 가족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께 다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차트 컴퓨터나 핸드폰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설정해서 보내드릴 거고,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 여러분들 급등하는 종목들 급등하기 전에 미리 신호들을 주는데, 자, 여러분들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에 막 오 퍼센트까지 해가지고 불들이 막 들어오면서 종목들이 들어옵니다. 그때 신호가 강력하게 또 불 번쩍번쩍 하는 거 잡아가시면서 수익 진행하시면 되는데, 모베이스 전자 오늘 오전서부터 엄청 힘좋았죠. 지금 상한가 찍고 계양전기, 빛과전자, 비투지 바이오, 다운칩스, 더핑크폰 컴퍼니, 어, 그리고 이노스페이스, 이노스페이스는 저희 좀 며칠째 꾸준하게 수익을 진행하고 있죠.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이거 도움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쉽게 좀 수익을 진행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으로 늘어나는 것 좀 실질적으로 체감해 보실 수 있을 텐데, 제가 이거 설정법 여러분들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보내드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구칠삼육 구삼칠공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포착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바로 설정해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사용하신 다음에 편안하게 수익 진행하시면서 늘어나는 수익 여러분들이 좀 직접적으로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십육 년도 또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갈 길이 멀어요. 그러면 저희 단단하게 준비를 하면서 수익 진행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지금 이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이미 증권사에서도 이 대한광통신 엄청나게 집중하고 있는 종목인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십육 년도 꼭 놓치지 마셔라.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안에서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타점을 잡아야 되니까 매매 전략 자료 보내드리는 거 여러분들 꼭 확인하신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주가 위아래로 흔들면서 이렇게 상향할 겁니다. 그 안에서 여러분들 끝까지 끌고 가실 때 여러분들 안전하고 안심하면서 여러분들 끝까지 수익 진행하실 수 있도록 윤 대표가 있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해가 바뀌면서 이제 또 칠 년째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제가 이 모든 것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나 제가 가족방도 여러분들과 무료로 운영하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그 안에서 많은 것들 나누고 수익도 진행하고 있죠. 뭐 히든 종목도 공개해드리고 여러분들과 또 이제 매일 혼자서 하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여러분들 함께 안내해드리면서 저도 같이 수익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장만 열리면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수익 진행하고 기뻐하면서 많은 것들 나누고 있습니다. 이 밖에 뭐 주식 관련해서 많은 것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하기 힘들다 혹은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는 모든 분들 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모든 것들 다 진행하고 있죠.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먼저 꼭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구칠삼육 구삼칠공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딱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링크랑 비밀번호 한 번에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신 다음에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도 저는 제 실제 계좌도 지속적으로 공개하면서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을 체감하실 수 있는 실제 수익 전략 콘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